하늘의 이야기.
여기 마무리. 보자.
엄마, 그럼 하늘이가 안다.
아, 이거? 이걸 가운데다 놓자. 아, 노란색이 쉬운 거래, 하늘아. 노란색을 먼저 하래. 노란색이 쉬운 거 조각을 3개 사용하는 거야. 3개로만 맞춰야 돼. 그리고 파란 거는 조각 4개로 맞춰야 돼. 정해져 있네. 이건 3개로 맞춰야 돼.
이거 찾았다 벌써.
어, 벌써? 3개로 완성이 돼야 돼. 3개.
왜 다 멈췄는데? 두 개밖에 안 필요한데?
아니, 다 맞춰야 된다니까. 꽉 채워야 돼, 이거를. 어려운데?
쉬운
할 수 있겠다. 조각 3개로 맞춰야 맞는 거야.
조각 세 개 잠깐만.
이것 봐. 엄마 됐어. 3개. 3개로 맞췄지? 이걸 다 맞추는 거야.
응.
어. 조각 3개. 엄마는 이거 완성. 다시 내려놓고. 다음 건 여기다 놓게.
또 뒤집어서
뒤집어서 어려운 거? 이거 네 조각은 너무 어려운데.
잠만보 또 했어요. 잠만보가
뒤집으면 되지. 우와, 했다. 세 조각으로 맞췄다.
그 다음
잘한다. 처음 하는데 잘한다.
또
파란색은 어려운데? 노란색부터 다 하자, 우리. 이건 엄마 했어, 노란색. 자, 그 다음 또 노란색. 세 개짜리부터 해.
이거 쉬워. 이거 진짜 쉬워 보이는데.
아니, 그래도 세 개짜리부터 해. 엄마는 세 개짜리 할래.
이거 진짜 쉬워 보이는데.
어렵다니까? 네 조각은 어려워. 세 조각부터 해봐. <laughs> 세 조각짜리부터 해봐.
뭔가 이상한데.
오, 됐다. 오, 오, 했다. 세 조각. 하늘이도 세 조각짜리 노란색. 이건 우리 같이 다 한 거. 이건 아직 안 한 거. 하늘이가 이거 했고 엄마가 두 개 했고.
여기.
음,
이거
됐다. 엄마 세 조각 완성했어.
저도
이것 봐, 세 조각. 세 조각 완성했어. 네. 받아올게. 네. 음식 나왔습니다.
엄마 하늘이 그냥
와, 빨대 두 개 주셨다.
어떤 몇 개 몇 개 이런 건 상관없이 하고 싶어.
그래, 해봐. 맛있는 냄새가 나.
잠깐만, 하늘이가 이거 중에서 쉬운 거 해볼게. 근데 다 네 개만 시작하라고? 뭔가 이상한데. 이거 다 네 개.
먹어볼게. 뜨거운지. 뜨거운지. 음, 따뜻해. 응, 먹어봐. 치즈야. 따뜻해. 플랫지? 그냥 따뜻해. 그치?
이거 쉽겠죠?
음, 음.
아니, 이러면은 네모가 돼. 이러면은 두 개짜리가 필요한데.
음.
응? <laughs> 좋은 생각은 없어.
<laughs> 좋은 생각이죠?
이거 이렇게 사과 메타몽으로 이제 오면 잠만 보여 하던데.
<laughs>
<laughs>
이게 메타몽이었나?
응.
음. <laughs> EV. 이게 우봉고 보드게임이야. 주스 먹어볼래? 여기 주스.
응.
응, 다 먹으면 돼. 이것도 먹.
엄마가 후르츠 먹어. 이거 먹어.
그랬지. 그래?
아니, 이거 먹을래.
그래? 플레이, 이리 와, 플레이.
엄마 그냥 어려워 보이는 거는 그냥 사지 마.
자, 그래. 그래도 도전해봐.
응? 삼각형이 필요하네. 그런데 이러면 네모가 필요하잖아.
<laughs> 하늘 앉아. 테이블 좀 앞으로 해줘. 앉아봐. 앉아서.
피카츄.
됐어?
응.
<laughs> 앉아서 해. 자,
에이, 이러면 또 네모가 필요하잖아. 아니요, 하늘이가 와플 먹은다고 했잖아.
너무 많아서 그래. 다 먹을 수 있어?
아니야, 그래도 응.
<laughs>
응.
그래, 알았어. 엄마가 그럼 플레이트 다 먹을게. 시원해. 자, 봐봐. 근데 좀 차가워.
이거 엄마가 입술 안 된 거야?
아, 안 됐지. <laughs> 차갑지?
다시 먹어볼래, 제대로 먹어. 엄마가 더 낮춰줘.
응.
아, 이거 하늘이 볼 거야?
응. 또 잘라놓게.
그렇지만 또 마음을 안 쓸 수는 없고 그러니까 이게 돈이.
응, 이분. 잠만보 피카츄.
오, 세 조각 맞췄다. 오, 잘하네.
딱 맞췄네, 세 조각으로. 잘했어.
이런 네모를 맞추는 게 아니라 이런 모양을 따라서 맞추는 거야.
음,
엄청 많이 했다.
우와, 잘했네. 응, 엄마 해놓은 거야? 해놓을까?
우리 여기 떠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
응,
저 모양으로.
음,
그냥 황이야.
음.
이거 근데 보니까 너무 쉬운 것 같은데?
너무 쉬워?
응. 아까 했던 게 뭐였더라? 이건가?
잘하는구만.
또 세 조각!
오, 진짜 완성했다. 오, 점점 잘해진다. 그치? 연습할수록. 많이 맞추겠네.
엄마는 이겼어. 마지막에 세 조각으로 맞춘 사람이 이긴 거야.
그래, 맞아. 먼저 하는 사람, 먼저 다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아니야.
그럼?
마지막에 세 조각을 맞추는 게 이기는 거야.
그래?
하늘이가 그렇게 정했어.
이렇게 세 조각으로 맞추고, 맞춘 다음에 우봉고라고 외쳐야 된대. <laughs> 이 게임 이름이 우봉고야. 우봉고. 먼저 맞춘 사람이 우봉고 해야 된대.
근데
우봉고. 누가 먼저 하는지 해볼까?
아니야. 방금 엄마가 먼저.
<laughs>
근데 여기에서 못하잖아.
왜 같이 시작해가지고 한 개만 해볼까? 누가 먼저 맞추는지.
엄마는 이게 좋겠어.
엄마는 이걸로 해? 그래?
응.
해보자.
응. 3만 보.
언니는 이거 할 거야? 그럼 다 맞춘 사람이 우봉고 하고 말하기.
빨리 엄마.
응? 바꿔? 그래.
이거 진짜 쉬워.
음, 우봉고 하고 외쳐야 돼.
응.
뭔가 이상한데? 엄마는,
하늘이는 얼른 하늘이 해. 엄마 먼저 하라고? 하늘이 해.
엄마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것도 하면 되는
아, 그래? 그럼 엄마. 아, 이걸 하라고? 엄마래?
이걸 또 하라고.
알았어. 하늘이는?
응.
이렇게 하라고? 다 맞췄다. 누가 먼저 말해?
엄마가 먼저 했으니까 엄마가.
우봉고. 엄마가 이겼어, 그럼?
응.
근데 하늘이가 알려줘서 이겼어, 그치?
응.
하늘이가 엄마보다 더 잘하는 건가?
응.
<laughs> 먹을 거야?
주스.
주스 먹을 거야? 자, 됐어?
응.
이제 섞어야 돼. 됐다. 이쪽이 엄마 거. 하늘이가 되게 잘하네. 먹을 거야?
어.
배부르면 남겨, 하늘아. 다 안 먹어도 돼. 이따 저녁 먹어.
엄마, 우리 이렇게 하자.
어떡해?
이거 이렇게 놓고 여기서 필요한 모양들을 찾는 걸 어때?
그래? 그러자.
이렇게. 한 시간 걸려. 엄마 이만큼 찾아. 삑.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 됐어. 엄마 빨리 가져가. 잠만 없네.
조각 몇 개야? 엄마는 1, 2, 3, 4, 5, 6, 7, 8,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8개 썼네. 진짜 똑같네.
그러면 이제
응,
자기가 아까 했던 거를 해.
응. <laughs>
여기에 잠만보가 두 개 필요했지?
엄마는 얘가 두 개 필요해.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하면 맞지.
어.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해볼까?
아니야, 그렇게가 맞아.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어?
그런데 안 맞지?
어, 엄마 잠깐만, 좋은 생각.
됐다! 방금 됐어. 그치? 이렇게 하면 세 조각이야. 봐봐.
엄마, 아까 엄마가 다 맞췄었지?
응,
그러면은 엄마가 이긴 거야?
응.
응. 아니면 이거 웬 다른 방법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엄마 사진 찍어줄게. 동영상 찍었는데 이렇게 좀 찍어.